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나에게 오신 예수님, 나에게 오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2019년 새해가 밝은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성탄절이 됐습니다. 한 해가 너무 빨리 지나갔죠? 너무 빨리 지나갔어요. 벌써 성탄절이에요. 성탄절과 관련해서 한 가지 문제가 있죠. 무슨 문제인지 아세요? 어제 오늘날의 문제가 아닌데 성탄절인데 성탄절 의미를 잘 모른다는 거예요. 성탄절, 많은 사람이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산타클로스가 선물 주는 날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오셨다 이게 부각이 되기보다도 산타클로스가 선물 주는 날 이렇게 알고 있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초등학교 2학년 남자아이, 교회 다니는 아이는 아니고 교회 안 다니는 이제 아이인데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있었어요. 크리스마스가 뭔지 아느냐. 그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그게 아니다. 크리스마스는 예수님 오신 날이다. 그러니까 그게 아니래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이라는 거. 막 우기는 것 같아요, 저한테. 와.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선물 주는 날인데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주면 부모님이 선물 주는 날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성탄절 예수님 오신 날인 걸 잘 알고 있죠. 오늘 성탄주일을 맞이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일을 살피면서, 특별히 예수님이 나에게 오신 일을 살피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2장 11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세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셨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어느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고 전 세계의 모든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도록 전 세계 모든 영혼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어느 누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어떠한 유익을 얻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구원받은 일로 어떠한 유익을 얻게 되었을까요? 첫째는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근본적인 목적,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 인해서 멸망한 상황에 놓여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형벌을 받으시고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땅에서의 삶이 다했을 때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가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된 것, 감당할 수 없는 축복을 누리게 된 것이죠. 요즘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건강한 어르신들은 보통 90세까지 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이상이 없다면 90세 이상 살 것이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아서 90세까지 살았다고 했을 때, 아, 나 90까지 살았으니까 오래 살았다, 이렇게 생각해야 될까요? 아, 오래 살으니까 뭐 더 바랄 것이 없다, 그러면서 90세 산 것으로 만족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90까지 살아도 인생이 짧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90까지 살아서 이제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90평생이 짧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어제 태어난 것 같은데 벌써 내일 모레면 세상과 이별해야 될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럼 90평생 삶이 너무나 짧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어요. 영원히 살 수 있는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영생을 허락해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 너무나 좋으신 분이에요. 단지 뭐 100년, 200년 수명 연장 지켜주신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살게 하셨어요. 영원하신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해주셨어요. 감당할 수 없는 큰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정말 짧은 인생 아쉽다 이런 생각이 전혀 들지 못하도록 천국에서의 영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얻게 된 유익 두 번째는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절대 주권 하나님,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부족함 없는 삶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부족함 없는 삶. 하나님 우주 만물이 다 하나님 거예요. 하나님 부자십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에게 주실 때도 주시지 못할 것이 없어요. 다 주세요. 아버지시니까 우리를 위해 다 주십니다. 우리 필요한 건 하나님 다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항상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마음에 소원이 있을 때 기도를 하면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문제가 생길 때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셔서 날마다 평강의 삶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땅에서도 평강을 누리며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땅에서도 평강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얻게 된 유익 세 번째는 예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임마누엘. 예수님 임마누엘. 그런데 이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 우리와 늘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늘 함께 계시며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주인 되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예수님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님 사역을 마치고 하늘나라로 다시 올리실 때 그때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가 이처럼 넘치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땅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날마다 우리의 구주가 되어서 날마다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이 구주로 오셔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복을 내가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복을 모두가 누리게 되었다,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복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복을 얻는 사람들 중에 나도 포함이 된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도 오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도 구원을 받았고, 내가 영생을 얻게 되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원을 받아 예수님이 오늘 나를 도와주십니다. 예수님 실로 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2000년 전에 지상에 내려오신 예수님, 2000년 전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 오늘 나에게도 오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어떤 사람은 유년 시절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어떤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또 어떤 사람은 삶이 얼마 남지 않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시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나의 생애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로 오셨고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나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오셔서 나의 삶이 어떻게 되었나요? 예수님 나에게 오심으로 나의 삶이 빛 가운데서의 삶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전에는 죄와 고통 속에서 어디로 갈지 모르고 방황하며 살았지만 이젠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도와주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셔서 내가 진리 가운데 살게 되었습니다. 깨어 의를 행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땅에서 사는 동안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덧입음을 발견하며 날마다 삶에서 평강을 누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오셔서 나의 삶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사는 삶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님이 나에게로 오셔서 나의 삶이 변화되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사시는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살피기 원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나에게 구주로 오셨을 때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구주로 오신 것, 단순히 죽음 후에 천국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구주로 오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이 구주로 오신 것은 매일의 삶에서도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기 위해서 구주로 오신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삶의 모습이 완전히 똑같나요? 삶의 모습이 똑같습니까? 그렇지 않죠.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땅에서의 삶은 완전히 똑같다가 죽음 이후에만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게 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고 그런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죽음 이후에만 변화가 생긴 것이 아니에요. 죽음 이후에만 차이가 생긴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예수님이 나에게서 구주가 되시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이 구주가 되시지 않은 거죠. 그래서 죽음 이후에만 변화가 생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 믿기 시작한 그때부터 예수님이 나에게 구주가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이 나에게서 구주가 되시고 땅에서 사는 동안에 빛 가운데에서 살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삶이 다했을 때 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오늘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이와 같이 오늘 나에게 구주가 되신대. 그러면 지금 현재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구주가 되셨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이 멀리 계시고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은 모습으로 근심하며 걱정하고 살아계십니까? 예수님이 나에게서 구주가 되셨으면 매일의 삶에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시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구주로 옆에 계신데 구주가 없는 것처럼 날마다 근심하며 걱정하며 평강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서 안 되는 것이죠. 구주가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염려와 걱정 다 주께 맡기고 주께서 허락하시는 평강의 삶을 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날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무시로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일이 있을 때마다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구주로 계신 예수님을 항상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뜰 때부터 예수님, 오늘도 나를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루에도 수시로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일마다 예수님께 묻고 일마다 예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하루 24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나에게 오신 예수님이 오늘 나의 구주가 되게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의 삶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항상 나를 도와주심으로 날마다의 삶에서 참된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